안녕하세요. 홍진유 풋볼TV의 홍진유입니다. 손흥민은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상대로 오늘도 1골 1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은 홈경기에서 약 80분을 선발 출전했는데요. 영국 통계 사이트인 whoscored.com은 손흥민에게 평점 8.3점을 부여했고 2골 1도움으로 활약한 케인은 만점 10점을 받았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시작 45초 만에 득점에 성공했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케인의 롱패스를 받은 손흥민은 왼쪽에서 드리블을 펼친 후에 오른발 슛으로 가볍게 골을 넣었죠. 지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에서 멀티골에 이어서 2경기 연속으로 득점을 기록한 손흥민은 오늘 EPL 7호 골을 장식하면서 에버튼의 도미닉 칼버트 르윈과 득점 부문 공동 1위가 됐습니다. 이후 손흥민은 전반 8분 케인에게 패스를 건넸죠. 케인은 개인기로 수비수 가랑이로 제친 후에 또 한번 수비수 가랑이로 슈팅을 해서 웨스트햄의 왼쪽 골네트에 골을 꽂아버렸습니다. 토트넘은 전반 16분에 케인이 레길론의 크로스를 받아서 헤딩골로 일찌감치 3대0으로 앞서갔습니다. 72분에 베일이 토트넘에서 첫 출전을 했고 개인기로 수비수 2명을 제치고 골을 넣을 뻔한 장면이 있었지만 아쉽게도 오른쪽 골대로 빗나갔습니다. 80분에 손흥민은 모우라와 교체됐고 공교롭게도 손흥민이 나가자마자 81분에 웨스트햄은 프리킥 상황에서 왼발로 크로스를 하였고 헤더골로 오른쪽 골문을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3분 뒤 84분 웨스트햄의 낮고 빠른 크로스를 산체스가 헤더로 걷어낸다는 게 자책골이 됐고요. 그리고 경기 끝나기 1분 전 93분에 윙크스가 걷어낸다는 게 웨스트햄 란지니 선수의 오른발에 제대로 걸려서 대포알 중거리 슛으로 토트넘의 골대 오른쪽 구석으로 골을 시원하게 넣어버렸습니다. 이날 3대3으로 비긴 토트넘은 리그 5경기 2승 2무 1패 승점 8점으로 6위에 머물렀습니다. 자, 그럼 중국 반응 한번 보시겠습니다. 손흥민 지금 폼은 진짜 좋다. 아시아에서 뿐만 아니라 토트넘에서 에이스야. EPL top3인 마네, 데브라이너 그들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데브라이너랑 손흥민은 같은 포지션이 아닌데 어떻게 비교하냐? 손흥민은 지금은 절대적으로 윙포워드 포지션에서 세계 top3는 맞아. 예전에 내가 기억하기로는 세계 윙포워드 top5 안에 들었었어. 웨스트햄 모리에 감독이 먼저 실점했네. 손흥민, 케인은 EPL 최강 조합이야. 스프린트나 마무리 슈팅이나 진짜 호날두 같다. 손흥민 케인 콤비. 케인은 이번 연도에 어시스트 왕으로 뽑히고 싶은가 봐. 손흥민한테 패스 진짜 완벽하네. 케인은 챔피언스 리그에서 우승하고 싶은 것 뿐이야. 와 씨발, 흥민이 형 이번 시즌 이 폼이면 골든부츠도 탈 수 있겠는데? 아, 손느님 개쩐다. 웨스트햄 골키퍼 위치랑 움직임이 별로 좋지 않았던 것 같아. 우리 엄마가 나보고 왜 무릎 꿇고 보고 있냐. 와, 축구의 왕. 손흥민은 정말 미쳤어. 케인 어시스트는 진짜 쩐다. 손흥민 첫 번째 골 각도는 손흥민 전용 각도인 것 같아. 아시아의 형이 EPL의 형이 되었어. 정말 부러워. 소니는 진짜 8천만 유로 값어치를 한다. 케인은 패스를 진짜 자유자재로 하네. 케인, 나 그냥 공 차니까 흥민이가 넣던데? 그저 아시아의 빛. 이 역습은 올해 레알 마드리드와 비슷해. 케인의 시야는 정말 미쳤어. 이 존은 정말 손흥민 존이라고 할 수 있어. 우레이 화이팅. 우레이는 이미 끝났어. 우리 케인 또 어시스트 했네. 흥민이 형 개쩔어. 올해 토트넘 허접팀에서 히어로팀으로 변했다. 또 흥민이랑 케인이네. 와, 케인 흥민 이 둘은 진짜 핵사기인 것 같다. 와 씨발, 그냥 발 갖다 대면 골이네. 한반도에서 제일 위험한 두 명의 남자 중 한 명이야. 진짜 잘한다. 정말 부럽다. 소니를 진짜 호날두처럼 쓰는구나. 케인은 이번 시즌에 흥민이한테 어시스트하는 거에 중독된 것 같은데.
호날두와 케인 브라이너, 케인 악수 손흥민. 금지구역이 있지 않은 케인이야말로 가장 쩌는 케인이다. 패스왕 케인. 어느 누구도 내가 어시스트왕이 되는 것을 막을 수 없어. 케인의 이 롱패스는 EPL에서 제1의 선수라 해도 손색이 없어. 야, 이건 인정해야 한다. 손흥민은 진짜 대단하다. 무레이랑 비교해도 손흥민은 아직 조금 멀었지. 뭔 소리야? 손흥민 상대로 이런 1대1 상황은 수비수가 불리해. 아, 이 골은 좀 호날두 같은데? 뛰는 폼이 진짜 호날두 같다. 흥민이 형은 마무리하는 능력이 정말 탁월해. 케인 베컴 빙의한 줄? 진짜 멍 때리고 봤다. 같은 포지션, 같은 각도, 같은 포물선. 손흥민은 이런 골을 적어도 5개는 넣었어. 아시아 호날두 진짜 부럽다. 로리스는 손흥민한테 무릎 꿇고 감사해라. 케인이 패스하는 이 순간 손흥민은 달려가서 세리머니 할 거라고 알고 있었을 거야. 지금 토트넘의 미드필더진은 케인 같은 이런 패스 센스가 없을 거야. 양발 쓰는 괴물 상대로 수비수 입장에서는 진짜 막기 힘들어. 상대를 밀착 마크해도 수비 전략은 뭐 소용이 없어. 또 케인 롱패스냐? 와, 쟤는 뭐 센터포워드야 뭐 미드필더야. 암튼 진짜 쩐다. 웨스트햄 수비는 그냥 평범해. 케인은 점점 메시처럼 돼가고 있는 것 같아. 손흥민의 스피드와 역습은 정말로 무리뉴의 이쁨을 받기에 충분해. 어시스트 정말 쉽게 한다. 그냥 생각도 안 하고 길게 패스하면 되잖아? 어쨌든 손흥민이 따라가서 공 잡잖아. 진짜 손흥민의 슛 월클이야. 아시아 역사상 그저 넘버원. 케인은 공 잡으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소니일 거야. 주저하는 게 없어. 지금 포지션이 제일 좋은 것 같아. 히어로 될 듯. 손흥민은 레알 마드리드 빨리 가자. 아, 무리뉴 토트넘에 있지? 그럼 가지 말자. 토트넘 경기 점점 재밌어진다.